반갑습니다. 미라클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이렇게 어색하지? 응? 일단은 오셨으니까 이게 뭐, 왜, 뭐, 뭐에 대한 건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게 미라클의 이십사 시예요. 미라클의 이십사 시. 어, 미라클의 이십사 시 하루는 어떻게 보내고 있나 보여드리려고. 되게 어색하네? 여기 이제 거실이에요. 예, 예, 그 유튜브 보시면 예전에 이제 이사 온 곳이잖아요. 이렇게 지금 소파 놓고 티비 놓고 뭐 청소기 놓고 뭐 이러고 그냥 이러고 살고 있어요. 뭐 식탁 갖다 놓고 냉장고에다가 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은 아, 그 영상, 영상, 영상 그거 준비하고 있었는데 여기가 이제 제 방송방입니다. 오늘 존윅 촬영하고 왔거든요. 진짜 건샵 가가지고 정장도 맞춰 입고 오늘 이거 촬영한 게 있어가지고 그것 좀 이제 원본 좀 확인하고 오신 김에 촬영본 같이 보실래요? 아하. 내 피씨. 이건 이제 수성을 사야 되는데 <laughs> 유성을 사가지고 촬영하고 수영 그리고 나서 이게 안 지워져요. <laughs> 졸라 힘들게 웃어. <laughs> 이거는 오늘 찍은 이제 존윅씬. 어우, 진짜 딱 뒷모습 완전 뒷모습 진짜 딱 보면 진짜 존윅 같잖아요. 이거 한번 화면 비춰봐요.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옮겨요. 오늘이 시월 십구일 원샷. 딱 업로드하면 이렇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편집자님들한테 이제 카톡을 싹 보냅니다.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맛깔나게 한번 조져주세요. 어, 요거 딱 들어가면은 바로 이제 편집자님들 다 이렇게 작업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시스템으로 이제 미라클 일하고 있어요. 책상 아주 쏠라더러워요. 삽주밥입니다.
이거 이- 이거 뭐예요?
응? 이거? 이거요? 이거요? 이거? 이거 게라석이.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필요 이거 필요해요 이거. <laughs>
장비 좀 소개해 주세요.
장비요? 사실 뭐 그냥 그래요. 뭐 모니터 세 대에다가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다음에 마이크, 로드 마이크, 로드 마이크 이거 좀 비싸게 주고 샀어요 이번에 이사하면서 한, 한 오십 바 정도 준 것 같은 그런 뭐 조명 이거 뭐 쿡이나 뭐 이런 인터넷 가면은 한 만 원, 만 원 주고 사는 그런 삽족밥 조명 이거 두 개 살짝 달아놓고 여기 이제 캠코더 이제 딱 세팅해놓고 게임 하다가 딱 잡으면은 삽족밥 그러면서 쫙 혀 한번 내려놓은 걸로 주고 이렇게 하고.
가야 되겠다. 오늘 그러면은 제가 오늘 편집자님 이제 오셨으니까 재워드릴 방송 해드릴게요. 여기 미라클 손님방이라고 싱글 침대 갖다 놨습니다. 어때요? 오늘 당신 여기서 자야 돼요. 이거 다 빨아놨어요. 괜찮아요. 입으려고 새삥입니다. 여기 쓰세요, 화장실. 보시면은 다 있어요. 어때요? 진짜 여기 손님 화장실이에요. 여기 욕조. 저거 새 거거든요. 새 거. 타올, 뭐 샴푸 있고 다 있고. 이거 쓰세요. 여기 이게 제 침실입니다.
배, 어, 베개가 왜 두 개죠?
아, 베개 두, 왜 두 개냐면 제가 잘 때 몸부림이래요. 막 풍차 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자다가 이래요. 아, 진짜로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는 약간 목 받쳐주는 형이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음. 이러고 자요.
이, 이거 뭐예요?
그거요? 이게 여기 왜 있었을까? <laughs> 아, 요즘 좀 일찍 자요, 제가. 왜냐면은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닭가슴살 먹고 운동 갔다 오고 관장님이랑 같이 밥 먹고 그다음에 일하고 그렇거든요. 내일은 조금 광고 촬영이 하나 있어가지고 광고 촬영 하나 이거 설명해드릴까요? 뭐 어떨까? 이게 리얼 글라스라고 백 인치 디스플레이가 내 눈앞에. 요즘 이러고 놀아요.
한클님, 열한 시에 일어나신다면서요.
응.
아우 씨, 정신없이 없잖아요. 이게 코스트코에서 산 닭가슴살인데 이게 뭐 괜찮더라고요. 이게 싸고. 이, 이래야지 이거 계란이 안 튀, 그 기름 튀는 거 있잖아요. 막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찰 잡곡밥. 흰쌀밥 먹으면은 안 돼요. 당이 높아가지고 복합 탄수화물로 먹어야 된대요. 하루에 단백질을 몸무게에 해서 일 점 오에서 이 그램을 먹어야 돼요. 어우, 지금 메뉴 보이세요? 계란 두 개, 닭가슴살. 아우, 어우, 맛없어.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맛없는 것도 졸라 맛있게 먹는 먹방으로 보여드림. 이야, 찰밥에다가 응? 요거는 또 응? 김을 싸가지고 한번 들어가야 돼요. 음, 그러면서 계란 살짝 살짝 간이 안 맞을 때는 김치 조금. 음, 그러다가 좀 심심하면은 닭가슴살. 음.
뭐 하고 계세요?
지금 광고 때문에 지금 이거 아이디어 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적고 있어요. 생각나는 대로. 근데 요거, 요거를 진짜 이렇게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유튜브 채널을 너무 게임 쪽보다는 뭔가를 이제 슬슬 시도하고 싶어가지고 막 이런 생각나는 대로 이거 자꾸 적으면서 하고 있거든요. 뭔가를 좀 도전하려니까 와, 좀 되게 어려운 길 같아 이게. 선생님 어디십니까? 예, 아, 밥 식사하고 계세요? 오늘 몇 시까지 가면 되겠습니까, 선생님? 삼 시쯤 출발하는 걸로요? 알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삼 시쯤 출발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도 삼 시쯤 출발하죠, 그러면은? 갑시다, 운동 갑시다. 아, 운동 갈 준비하자. 아, 운동을 살짝 가볼까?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지, 이거? 아, 조, 조명 왔다, 조명. 이거 조명이다. 이거 나중에 설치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야, 어떻게 보면 이거 뭐 그때 중고차 현상 이후로 제 차 공개하는 건데, 이게 십 년 된 비엠더블유예요. 이천만 원 주고 샀어요. 키로수는 지금 육만 구천. 무사고, 무빵, 무칠, 무꿍에다가 일 인 소유에다가 중고차 매물에서는 아주 그냥 뭐 기똥찬 거 하나 들고 왔어요. 뒤에 또 에어 서스펜션 달려 있어가지고 아, 승차감 아주 죽여요. 진짜 구름 위를 걸어요. 어, 이야, 아유, 아유, 찍지 마세요, 미친놈아. <laughs> 네, 이 동네 송도가 아우 이쁘신 분들 많아요. 저 처음에 부산에서 이제 송도 올랐을 때 이 동네는 좀 왜 이렇게 이쁘신 분들이 많나 싶었더만 보니까 여기에 승무원분들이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조금 그 부산과 다른 좀 충격을 받았긴 했어요. 어, 관장님 와있다. 사장님 한 시간만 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호. 됐어! 야, 나 못 내리겠는데? 어떻게 내리냐 이거? 안녕하세요. 한 잔만 이따 가겠습니다. 아, 머리를 안 감았는데 일부러 운동하고 머리 감으려고. 아, 진짜 간지럽네. 아, 개기름 보여요? 오늘 어디 운동합니까? 등 운동. 등 운동? 오늘 등 괜찮습니까? 등?
이거 잘해.
가보겠습니다.
네, 운동했습니다.
수고하세요.
뭐 운동 어떻게 잘 하셨어요?
어우, 오늘 등 펌핑이 장난 아니에요. 저 요즘 운동 잘 돼요. 근데 운동할 때 땀은 안 흐르는데 항상 선생님 지도하에 하면은 진짜 운동 맨날 몸 아파요. 진짜 금요일 되면 온몸이 찢어요. 아, 씨, 후두통 같다. 아, 아 어쩐지 운동하고 와서 시원하더라니까. 운동하고 오니까 시원해가지고 이분들도 안 해줄 줄 몰랐다니까. 아,
어, 라클님 뭐 하세요? 아, 라클님 뭐, 라클님 뭐, 뭐 하시게요?
야! <laughs> 어, 씻으려고 샤워하려고요. 어쩌다 보니까 상의 노출해버렸습니다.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혹시 미라클만의 뭐 머리 말리는 팁?
팁? 음, 저는요, 어, 그냥 안 말려요. 어떻게 말리냐면요, 섹시하게 말려요. 어우. 생방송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조명 하나 샀습니다. 어우, 지금 이거 조명 얼마짜리인 줄 아세요? 만 원짜리. 우와, 아, 이거 마이크 스탠드네, 이거는? 이거 마이크가 스탠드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떨어질라더라고. 그래가지고 스탠드도 이번에 좋은 걸로 샀어요. 어, 누가 찾은 것 같다.
차장님은 웬일이에요?
사장님은? 오늘 광고 영상 때문에. 서프라이즈! 시끄럽습니다. 뭐예요? 도너츠 아니에요 이거? <laughs> 랜디스 도너츠. 이야, 이게 뭐예요 이게?
센스?
야, 야, 이야, 씨. 섹. 어, 하나 먹어볼까? 지금 먹을래요? 일단 도너츠 하나 먹고 시작하시죠. 음. 음. 와, 난 이게 좋아. 이게 뭔가 안에 있을 것 같아. 이거. 야, 이게 이게 뭔가 진배일 것 같아 이거. 와, 꿀 들어가 있다. 꿀, 애플잼. 우와. 음, 어우, 음.
음.
우유 있습니다, 우유. 어우, 음, 어때요? 어우, 좋습니다. 어우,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우. 다시 먹어요? 빨리 먹어요. 카메라 놓고 먹어요.
빨리 와. 빨리 와서 공기 먹어. 공기.
야, 도너츠 먹었으니까 조명을 좀 설치합시다. 조명. 이야, 잠시만요. 일 인 미디어 전용 면광원 엘이디 룩스패드. 이거 대표적으로 누가 쓰는 조명이에요?
이제 스트리머들이 많이 사용하죠.
아, 스트리머들요?
네.
그 중에 누구?
아, 미라클.
아, 나 말고. <gasps> 야, 포장 짱짱하게 잘해놨네. 이게 얼마짜리게요? 조명 하나에 십사 점 이오 바였나? <laughs> 그래서 이십팔 점 오 바 들었던 것 같아. 한번 설치해볼까? 야, 이거 씨, 어떻게 하지? 만 원짜리 조명 보여요? <laughs> 설치를 해야 돼.
오, 어떻게 설치하는지 아세요?
아우, 당연하죠. 방송인입니다. 일 인 미디어 짬밥 몇 년? 삼 년? 이건가? 찹찹밥.
아, 한 장을 더 샀어요?
어우, 두 장이죠. 자, 이제 두 번째 거. 이걸 그래도 조명 하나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업그레이드가 차근차근 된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은 십팔 년도 말에 방송 이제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시작해가지고 크로마키도 설치하고 조명 달고, 그래서 이제 점점 하나씩 하나씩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방송하면서 느끼는 게 있는데 장비충들이 있어요. 장비충들이 자신의 상황을 고르지 않고 장비만큼은 아주 그냥 직발나게 그냥 막 때려 박는 사람이 있다고. 그게 바로 얘. 이게 뭐지? 뭐 케이블 그런 건가? 어우, 야, 그래도 이거 오, 포장 짱짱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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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노란색도 됐다가, 아, 이거를 여기다 고무줄을 여기다 거는 거구나. 이거 파워선 이거 안 무겁게. 이, 이거, 이거 곰패킹이잖아요, 곰패킹. 이거를 여기다 걸면은 이게, 이게 무겁잖아요, 어댑터가. 그냥 걸면 돼. 오케이.
오! 얼굴 졸라 꽃미남으로 나오면 어떡하지? 안 그래도 요즘 너무 잘생겼다고 지금 소문나가지고 이리저리 막 진짜 섭외하려고 엄청 많이 와요. 그쪽 관계자들이 진짜 데이트 신청 저한테 정말 많이 해요. 단독히 말씀드리면요, 저 쉬운 남자 아닙니다, 여러분들. 미라클님 만나보고 싶어요. 같이 커피 한잔 해요. 오! 나 얼굴이 훨씬 진짜 조명 바꾸니까 잘 살아났는데? 근데 진짜 조명 바꾸는 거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마이크 스탠드.
이건 몇 바?
이거 십, 십사 바?
십사 점 일 바.
아, 십사 점 일 바? 아. 와, 짱짱하네. 이제 나이 먹고 그러면 이거 조립식 이거 뭐야, 설명서도 안 보고 해요. 오우씨. 아, 이걸 이렇게 꼽는 건가? 아닌데? 아, 아니에요?
분명히 아까 설명서 필요 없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 필요 없죠. 삽조각이죠. 설명서 필요 없죠. 근데 가끔은 이제 볼 때 있지. 이게 뭔지 모르겠네. <laughs> 이게 이거 같긴 한데.
알려드려요? 걔는 이제 음. 책상에 구멍 뚫어졌을 때.
아, 그러면 이건 그냥 이렇게 꼽는 거 맞아요?
예, 맞아요.
이게 덜렁덜렁한데? 알았어, 한번 해보자. 빠지기만 해봐.
빠지면 일송.
일송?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이거 마이크부터 보내야 되는데.
저희 라클님 뭐 하세요? 얘, 얘만 떼면 되잖아요, 얘만.
어, 쟤만? 어, 떼지나 이게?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 <laughs> 미라클식의 이제 조명과 마이크 좀 세팅 좀 바꿔봤어요. 이제 곧 생방 좀 복귀해야 되는데 어때요? 지금 싹 깔끔하게 딱 어, 마이크 스탠드도 딱 로드 마이크 쫙 간지나게 쫙. 반갑습니다. 미라클입니다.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열심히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한번 출발하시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good goodbye. 야. 아, 이제 광고 찍으러 가자. 아, 힘들다. 오이씨, 오, 드리프트 쓰니까 빵 뺐네. 아, 빵 냄새. 아, 씨. 아, 와, 빵 냄새 오진다, 씨.
아, 아. 오늘 저녁은 이거 이거.
진짜로요?
어, 자 대신 이렇게 합시다.
네.
자, 일 등 못하면 이거 재민 피디랑 나만 먹기.
네.
그러니까 오늘 저녁은 먹는 거야.
말도
아, 이거 치킨 진짜 씨, 아까 씨, 미션 이거 치킨 걸고 씨 백, 모바일 배그 했는데 아, 씨, 못 먹어가지고 이거, 이거 봉인해야 되겠다. 아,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미션은 그래도 다 정리해야 되네. 에라이 씨. 아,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어. 어우. 지민이 이제 가실 거죠? 가야 되잖아요. 아, 정리하고 가야지. 아, 오늘 재민이 형 고생했어요. 안녕. 다음에 또 와요.